여친이 날 감금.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갑니다. 껌이지.
존나 웹소설이냐 무슨?
뭐죠?
어?
예, 껌이지. 갑니다.
누구누구가 날 감금함.
껌이지. 갑니다.
누구누구가 집착함.
껌이지. 예, 알았어요.
어?
그렇게 하죠.
웹소설이냐?
예. 반갑습니다. 갑니다. 그렇게 하죠.
야, 노배속 기준으로 만든 것 같은데 브금이 겹친다야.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껌이지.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껌이지.
후후, 귀여워.
예, 갑니다.
하트.
예, 그렇게 하죠. 예, 알았어요. 껌이지. 그렇게 하죠. 갑니다. 껌이지. 예, 껌이지. 알았어요. 갑니다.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껌이지. 어떻게들 지내세요? 알았어요.
야, 여친 능력 좋은데?
예, 갑니다.
어? 이런 시설도 준비하고 능력 좋아.
뭐죠? 예, 알았어요. 반갑습니다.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한자 실화냐?
뭐죠? 갑니다. 그렇게 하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야, 이거 희생게임이냐?
뭐죠? 껌이지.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예. 뭐죠?
정, 정말 날 좋아한다면 그 정도는 알아야 할 텐데.
어떻게들 지내세요?
아, 브금 개시끄러워.
뭐죠? 갑니다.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예, 껌이지. 그렇게 하죠. 예, 껌이지. 예, 껌이지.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껌이지. 갑니다. 그렇게 하죠.
아니, 병신.
알았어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껌이지. 갑니다.
아니, 열렸다고 나왔는데 왜 자꾸 들어가?
껌이지. 갑니다. 그렇게 하죠.
어, 누가 자꾸 들어가는 거야 이거?
알았어요.
다 말고 들어가는 거 맞냐?
껌이지. 예. 그렇게 하죠.
<laughs> 아, 임페!
갑니다. 그렇게 하죠. 예.
아이, 병신들아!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갑니다.
아, 이거 무조건 한 놈씩 죽어야 되는 거네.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반갑습니다.
뭐야, 이거 희생게임이잖아. 야, 이거 두 명 죽어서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야, 이거 희생게임이면은 두 명 뒤져서 안 되지 않냐?
예, 알았어요. 예, 그렇게 하죠. 예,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뭔 맵이야 이게?
어떻게들 지내세요? 알았어요. 껌이지.
아, 이거 어느 한쪽이 터지는 거네?
예, 갑니다. 껌이지.
야, 이거 조건이, 야, 야, 주황. 병신들아! 아!
반갑습니다. 껌이지. 안녕하세요. 알았어요. 껌이지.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반갑습니다. 예. 알았어요. 껌이지.
야, 이거 무조건 세 명 있어야 진행되냐?
안녕하세요.
이거 희생게임이면은 사람 수 딸리면 안 되지 않냐?
뭐죠? 알았어요. 예, 그렇게 하죠. 갑니다. 뭐죠? 껌이지. 갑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이게?
그렇게 하죠. 껌이지. 예, 갑니다. 껌이지. 갑니다. 알았어요. 예, 갑니다.
야, 두 명이 들어가면은 몇인지 모르잖아.
알았어요.
아이, 미친놈아. 내가 몇 번 들어갔는지 아냐?
반갑습니다.
아, 여기 나오는구나. 미네랄로.
껌이지. 예. 껌이지. 예.
리바이브 모드?
안녕하세요. 예, 그렇게 하죠. 갑니다. 반갑습니다. 예. 알았어요. 예. 그렇게 하죠. 갑니다. 그렇게 하죠.
멋있어!
그렇게 하죠.
하트!
예, 그렇게 하죠.
그놈의 하트!
그렇게 하죠. 껌이지. 갑니다. 껌이지. 알았어요. 예, 껌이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반갑습니다. 갑니다. 반갑습니다.
뒤지겠는데?
안녕하세요.
어? 야, 부활됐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갓겜!
안녕하세요. 예. 그렇게 하죠.
야, 세이브해, 세이브.
안녕하세요. 알았어요. 껌이지. 예. 알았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갑니다. 껌이지. 그렇게 하죠. 갑니다. 껌이지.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같이 죽자.
알았어요. 껌이지. 예.
같이 왜 죽어?
껌이지.
혼자 죽어.
껌이지. 그렇게 하죠. 갑니다.
도망, 도망쳐!
그렇게 하죠. 갑니다. 그렇게 하죠.
존나게 도망쳐!
반갑습니다. 껌이지.
야, 조금 있으면 괴물이 나올 것 같아. 어떻게 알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플레이어 건모드. 성큰 실화냐? 내가 뒤에서 막아줄게! 빨리 뚫어! 아! 난 간다! 야, 근데 이거 마린 체력이 존나 높아가지고 임페한테 마셔도 한 방에 안 터지는데? 임페 데미지 천밖에 안 해. Dropship. 뭐야, 끝이야 이게? 뭐지? 뭘, 뭘 하고 싶은 거지? 대체 무엇을 만들고 싶었던 거지? 무엇을? 하. 지지.